야, 너 엄마 아직도 아빠인지 적군인지 아군인지 구별을 못해? 어? 얘네들은 그 청각, 후각, 그 다음에 눈, 시각이죠. 이게 세 개가 있는데 눈은 무지하게 나빠요. 예. 그렇죠. 얘네들은 귀는 무지하게 밝아요. 예. 밝은 데가 잘 들리라 그럴까? 예. 그러면 이놈들은 일단은 청각으로는 뭘 구분하냐 하면, 예, 여태까지 내가 그 접했던 그 사이클인가 아닌가, 주파수죠. 예, 그런 어떤 frequency. 예. 그러면 이 친구들이 이제 그런 frequency가 왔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들이 하는 게 뭐냐면 냄새입니다. 예. 냄새를 맡아서, 예, 얘가 적군인가 아군인가. 예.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이제 불안하죠. 예. 이틀 만에, 새끼 난 지 이틀인데. 예. 근데 저는 이놈들과 대화를 해요. 왜냐하면 가축이니까. 예. 그리고 이 친구들이 저한테 해코지도 해요. 예. 어떤 놈은 말이 필요 없어요. 무조건 들이받아요. 근데 이 친구는 겁이 많은 놈이에요. 벌써 눈 봐요. 저는 이 친구의 눈을 보고, 예, 이중섭의 소의 그림을 이해했습니다. 예. 이 친구들을 보기 전까지는 이중섭의 소는 내가 이해 못했어요. 예. 근데 이 친구들이, 전 그래요. 이 친구들한테 내가 해준 만큼 서로 하자. 예. 그게 다예요. 얼마나 이렇게 아름다워. 예. 저하고 송아지하고 엄녀하고 이중섭의 소보다는 이 그림이 낫죠? 예. 이상입니다. 훨씬 낫습니다.